카츠의 작품을 보면 캔버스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사람보다 큰 작품도 많고 벽화 수준으로 큰 작품도 쉽게 찾아볼 수 있죠. 예술가 데이비드 살레는 내 친구는 카츠의 그림이 3만 피트 상공에서 떨어지더라도 알아볼 수 있을 것이라 말하기도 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이렇게 큰 사이즈로 그리는 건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첫째로는 당시 유행하던 화풍인 추상표현주의와 차별화를 위한 것이었습니다. 당시 추상표현주의 장르가 등장하면서 그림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커졌어요. 벽화만큼 큰 작품도 있었고 웬만한 엘리베이터에 실리지 않는 작품들도 많아졌죠. 하지만 추상화가 아닌 구상화에서는 이런 크기의 작품을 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. 카츠는 이것이 본인의 차별화 지점이 될 거라고 보고 전략적으로 큰 사이즈의 그림을 그리기로 해요. 그리고 이 규모감을 더 극적으로 연출할 수 있게 크롭된 화면 구성을 사용합니다. 작품 사이즈가 크다 보니 미술 작품이 아닌 영화 스크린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몰입감이 극대화되죠. 이런 노력 덕분에 카츠는 스타일과 외관을 쫓는 것이 단순히 예쁜 그림을 그리는 것만이 아닌 예술적 명분이 담겨있는 시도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었어요. 카츠는 2022년 뉴욕 구겐하임 미술관에서 회고전을 진행합니다. 이건 카츠의 75년 예술 경력을 아우르는 대규모 회고전으로 카츠에게는 두 번째 회고전이었는데요. 당시 카츠는 이 전시를 준비하면서 몇몇 화가는 회고전 후에 걸작을 그리게 되는 것 같다고 이야기했어요. 그렇게 다음 회고전 전까지 또 다른 걸작을 내놓을 것임을 암시했죠. 당시 카츠의 나이 95세였습니다. 그리고 98세를 앞둔 지금도 매일 아침 7시 반에 일어나 작업실로 향하고 주말 평일 할 것 없이 매일 작업에 몰두하고 있습니다. 수영과 조깅으로 체력을 단련하며 사다리를 타고 대형 캔버스 작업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죠. 앞으로 얼마나 더 그의 예술 세계가 이어질지는 알 수 없지만 그의 창작 열정과 실험 정신은 오늘날 현대미술계에도 많은 귀감을 안겨주는 것 같습니다.